안녕하세요. 돈되는 경매 TV 20년 경력 한울 컨설턴트 송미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시켜드리는 물건은 경남 양산시 동면 석산리에 소재한 양산이지더원리버포레 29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교통, 생활 인프라, 학군, 그리고 미래 가치 네 가지 측면에서 뛰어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매는 급매보다 싸게 살 수 있는 마지막 남은 시장이며 기회가 단 한 번뿐인 만큼 망설임 없이 도전하셔야만 하는 선택입니다. 경매 전문가인 저와 함께 하시면 권리 분석부터 입찰과 명도까지 안전하고 체계적으로 진행해드리오니 언제든지 편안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양산경매 아파트 동면 석산리 양산 이지더원 리버포레 29평 사건번호 2024 타경 10만 1461 울산지방법원 경매 8개 2025년 5월 22일 목요일 2차 경매 진행됩니다. 최고의 감정가 3억 1,300만원에서 1회 유찰 경매 최저가 2억 1,910만원 70%부터 시작됩니다. 입찰보증금 10%는 수표 한 장으로 끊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대단지 아파트로서 규모에 따른 관리비 절감, 커뮤니티 시설 이용 혜택 등도 누릴 수 있어 실거주뿐 아니라 임대 투자에도 적극 추천드리는 경매 물건입니다. 이지더 원리버포레 아파트 동일 평형 매도 매물 2.8억 2층부터 3.35억 21층까지 나와 있으며 경매 시작가 2억 1,910만원 70% 15층입니다. 급매 가격 비교 시세 차익 약 6,090만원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 2025년 4월 2.75억 14층, 3.05억 12층과 2025년 3월 2.85억 14층 거래되었으며 최고 거래호가 2022년 2월 3.7억 17층입니다. 최근 전세 실거래가 2025년 4월 2.2억 16층, 2025년 3월 2.3억 18층 거래되었으며 매매가 대비 전세가 69%부터 70%입니다. 양산시 경매 물건 이지더 원리버포레 아파트는 건설사 주라인에서 시공하여 2017년 7월 28일 사용 승인받은 단지입니다. 최고층 26층 총 10개 동 1083세대 주차공간 세대당 1.21개 총 1311대 여유롭습니다. 본건은 29평 305동 15층 3호이며 방 3개, 욕실 2개 남향구조입니다. 양산도시철도 노선과 가까운 입지로 차량 이용 시 물금 IC, 남양산 IC, 중앙고속도로와 인접해 부산, 김해, 창원 등 인근 도시로의 이동이 편리하고 양산 시내 중심권으로의 접근성도 좋습니다. 단지 인근의 재래시장, 대형마트, 편의점, 병원, 약국 등이 자리해 있어 일상생활에 필요한 시설을 도보권으로 해결 가능합니다. 양산 이마트, 물금 상권, 양산 종합운동장 등이 가까워 쇼핑, 문화, 여가생활도 만족할 수 있습니다. 석산천과 인근 공원이 있어 가벼운 산책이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쾌적한 자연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석산초등학교, 동면중학교, 양산고등학교 등 초중고가 모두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자녀들이 안심통학이 가능하며 양산 학원가도 차량으로 10분 내외라 교육환경도 우수하며 학부모 수요가 꾸준한 지역입니다. 양산 아파트 경매 등기권리 현황 살펴보면 총 채권액 3억 3,860만 원으로 경매 취하 가능성은 낮으며 2017년 12월 13일 소유권 이전되었습니다.
2017년 12월 13일 설정한 하나은행 근저당권인 말소기준 등기이며 말소기준 등기 이후 설정된 모든 등기는 낙찰 후 전부 소멸됩니다. 법원 현황조사 당시 현장에서 채무자 겸 소유자 이모 씨를 만나 임대차 관계를 확인한 바 소유자 세대가 전부 점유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소유자를 대상으로 인도명령 신청 법적인 절차와 협상을 동시에 진행하신다면 잔금 납부 후 통상 1에서 3개월 이후 사용 수익 가능합니다. 낙찰 후 인수되는 보증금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20년 경력 한울경매 송미선 실장입니다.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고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드립니다. 경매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합리적인 입찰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컨설팅 의뢰 시 권리분석 현장조사 입찰 및 낙찰, 대출 상담 어려운 명도저항 등 제반 내용을 확인하여 컨설팅 드리며 경매 진행 전과정부터 이주하시어 입주하실 때까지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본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 필요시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사건번호와 상담시간 문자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양산 경매 물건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양산이지더원 아파트 이번 경매를 통해 급매보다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투자의 선택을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경매 투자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매력적인 투자 방법이지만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이 필요합니다. 저와 함께 안전하고 성공적인 경매 투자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 망설이신다면 그 기회는 내 것이 아니게 됩니다. 명심하십시오. 지금 전문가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